이번에 둘째 딸 학교 졸업식이 있어서 보스턴으로 가서 서로 또 가족끼리 지나다가 보면 또 이런 신앙적인 이야기를 하고 또 토론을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빠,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오늘 백팔십 퍼센트 변해질 수 있는 거죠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희들은 어떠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데 여러분 백팔십 도 변한 것 같냐? 라고 그랬더니, 아빠, 만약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백팔십 도 변하는 그런 사건이 없다고 한다고 하면 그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지 않느냐고, 제대로 믿지 않는 게 아니냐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백팔십 도 변화시키지 못하는 분이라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변화시킬 수 있는 분이라고 생각한다고 하면 오늘 저와 여러분은 변화되셨나요? 이것이 큐티를 하면서 우리에게 딜레마인 것입니다. 하나님, 목사님, 제가 큐티 한 지 지금 일 년이 됐는데요. 내가 삼 년이 됐는데요. 그런데 안 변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안 변한 것 같습니까? 오늘 우리가 변하는 그것들은 우리가 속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자, 오늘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백팔십 도 변화시킬 수 있는 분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오늘 구원이 세 단계의 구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칭의의 구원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다음에 우리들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천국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되어진 거죠. 이것은 여러분 어떤 경우라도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에 바라보면, 특별히 빌립보에 바라보면 바울이 오늘 믿음의 사람을 향해서 이야기하기를 오늘 구원을 이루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오늘 성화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구원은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오늘 영화의 구원, 그때 우리가 백팔십 도 완전히 구원의 은혜를 받게 되어지죠. 오늘 칭의의 구원과 우리가 성화의 구원과 그리고 영화의 구원, 이 세 단계를 거쳐가는 가운데 있는 거죠. 그 가운데에서 오늘 성화의 구원을 이루는 데 있어서 가장 효과 있는 것이 바로 말씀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고 해서 오늘 제자들이 예수님과 삼, 삼 년 동안 함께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그들이 성령님을 체험하고 되었을 때 그들의 삶은 변화되기 시작했고 그 변화의 수준은, 속도는 엄청나게 빨라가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우리에게 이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거룩한 그리고 하나님 앞에 백팔십 도의 변화가 가기 위해서 오늘 말씀과 만나는 이 큐티를 우리가 쉼없이 해야 될 필요성이 있고, 이 시간에서 가장 중요하게 초청해야 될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죠. 그 성령 하나님 앞에 여러분 백팔십 도 맡기십시오. 구십 도를 맡기면 구십 도만 변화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전적으로 맡길 때는 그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전적으로 변화시킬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콰이어트 타임을 통해서 특별히 성령을 초청하며 오늘 성령님의 기다리며 성령님의 만지심을 간곡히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콰이어트 타임을 하게 되어질 때 저와 여러분의 성화의 속도 그리고 거룩함의 양은 엄청나게 달라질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성령을 초대하는 큐티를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월 이십삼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민수기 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 속에서 특별히 어제 말씀 나눴던 것처럼 나실인의 삶에 관하여 우리가 한 번 더 살펴보면서 오늘 우리도 세상의 빛으로 세상의 소금으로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발견하고 또 묵상해보는 그런 아름다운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본문인 것 같아도 우리가 배경을 알고 오늘 스토리를 알고 그리고 들어가게 되어지면 얼마나 하나님의 세밀하고 특별한 은혜가 이 말씀 속에 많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민수기 정말 힘들었던 성경인데 우리가 이렇게 백그라운드를 알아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살펴가니까 정말 보석과 보석 중에도 가장 좋은 그런 보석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민수기를 통해서 그 보석을 캐는 아름다움 많이 많이 여러분 겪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십삼 절에 보면 오늘 자기의 몸을 정말 구별한 날이 차면 어떻게 되는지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나실인이 그가 서원하는 기간을 온전히 성취한 다음에 다시 일상의 삶으로 돌아가기 위한 규정이 오늘 십삼 절에서 이십 절에 그렇게 제시가 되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오늘 이십일 절에 결론을 지어서 말씀합니다. 나실인의 규정에 대한 요약으로 결론을 맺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자, 이 서원 기간을요 온전히 마친 이런 나실인은 네 종류의 제사를 오늘 드리게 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번제, 두 번째는 소제, 그리고 화목제, 그리고 속죄제를 드려야 합니다. 이때 번제와 화목제에게 전형적으로 수반되어지는 것이 무엇이냐고 하면 포도주의 전제도 함께 드려야 했다라고 오늘 십오 장에 여러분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나실인은 이와 같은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회막문 앞으로 나아가야 했습니다. 여기서 회막문 앞은 회막문과 번제단 사이를 의미하는 거죠. 그리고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오늘 다른 것들보다 좀 더 값비싼 그런 제물들을 올려드려야 되는 거죠. 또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평민들은 번제와 속죄제를 드릴 때에 비둘기, 값싼 비둘기를 드리면 돼요. 그런데 오늘 이 서원 기간을 마쳤던 이 나실인은 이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고 그리고 화목제의 제물을 반드시 세 마리의 어린 양을 드려야만 했던 것입니다. 이 사실은요, 나실인이 비싼 대가를 치러야만 한 특별한 서원을 드려야 한다는 사실을 그러한 보를 보여주는 것도 우리가 또 하나 볼 수 있고, 특별히 나실인의 거룩성의 수준들을 아주 높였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 어, 제사와 또 제물을 정리를 해보면 번제물은 오늘 일 년 된 흠없는 숫양을 드려야 되고, 또 속죄제물은 일 년 된 흠없는 암양을 드려야 되고, 그리고 화목제물로는 흠없는 숫양을 드려야 되고, 소제물로는 무교병 한 간주리, 그리고 과자, 그리고 무교전병을 그렇게 드려야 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 나실인이 드린 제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제사는 속죄제, 번제, 화목제의 순서로 드려졌고요. 이어서 소제와 전제가 드려졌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 보면 제단에서 태우는 나실인의 머리털을 오늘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머리털은 헌신을 어, 요구하는 거잖아요. 헌신의 표시인 이 머리털을 밀고 그것을 화목제물 밑에 있는 제단 불 위에 놓았습니다. 머리털을 제단에 태움으로 말미암아 그의 헌신의 표시인 머리털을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돌려드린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그리고 십구 절 이십 절에 이렇게 해서 드려지는 그런 예물들은 바로 제사장의 몫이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그리고 이십일 절에는 이 모든 전반적인 것들을 오늘 요약한 장면이 오늘 이십일 절이라고 하는 거죠. 이십일 절 말씀을 우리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는 서원한 나실인이 자기의 몸을 구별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헌물을 드림과 행할 법이며 이 외에도 힘이 미치는 대로 하려니와 그가 서원한 대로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법을 따라 할 것이니라 라고 오늘 이렇게 멋지게 마무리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본문 속에서 여러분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자, 나는 얼마만큼 구별되어져 있는가? 나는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하나님 앞에 드려지기로 오늘 결단하며 지나왔던 시간이 언제였던가? 그리고 그 결단을 생각하고 보내었으면서 나는 잘하고 있는가, 잘하고 있지 못하는가? 그리고 정말 정말 이 나실인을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나의, 내가 드려지는 그 제사 속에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그 예배가 정말 거룩하고 정말 회복이 있는, 그리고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라고 하는 여러 가지 오늘 부름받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돌이켜보아야 될 삶의 여러 자세들을 우리가 묵상해보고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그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조금 전에 읽었던 것처럼 저는 이십일 절이 제 마음 가운데 터치가 되었는데, 여러분은 어떤 말씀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터치가 되었는지는 모르겠어요. 어떤 말씀이든지 간에 오늘 여러분의 거룩함을 하나님 앞에 회복하는 아름다운 시간이 되어지기를 소원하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서원한 대로 자기 몸을 구별하는 법을 알아야 한다라고 하는 그 말씀이 제게 참 많이 와닿았어요. 왜냐고 하면 나실인은 그렇게 어렵게 그렇게 복잡하게 제사장보다 더한 거룩성을 요구하는데 그 일을 왜 그렇게 하려고 했을까라고 하는 것이 궁금했던 거죠. 왜 그렇게 하려고 했을까? 저는 다시 한번 묵상 질문을 올려드립니다. 결단과 헌신의 과정이 이리도 힘든데도 나실인의 삶을 살려는 믿음의 선배를 봅니다. 나 또한 나실인으로서 구별된 삶을 살려고 하면 어찌 해야 합니까? 하고 하나님 앞에 묵상 질문을 던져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듯합니다. 태정아, 오직 믿음.
오직 믿음, 오직 하나님께 영광. 오늘 믿음의 사람 칼빈이 고백했던 것처럼 오늘 오직 믿음, 그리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오직 말씀으로 돌아가는 그런 삶을 살기를 다시 한번 결단하고 촉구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죠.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 나실인이 정말 대제사장의 수준까지 이르기까지 거룩을 오늘 훈련하고 오늘 노력하고 그리고 바쳐줘야 되는데, 오늘 우리는 얼마만큼 하나님 앞에 그렇게 헌신하고 노력하고 그런 결단을 하고 있는지 돌이켜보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이제는 믿음으로, 이제는 정말 말씀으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그 결단이 오늘 이 민수기를 묵상하면서 삶 가운데 다시 한번 깊은 은혜로 다가온다고 하면 이것 이상으로 우리가 더 큰 은혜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 은혜를 붙잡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참으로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해 주셔서 오늘 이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하여 결단해 나가는 이런 나실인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위하여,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리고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그 결단이 이 큐티를 통해서 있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믿음으로 치유를 선포하고, 이 믿음으로 아버지 이 세상을 바르게 세우며, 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